당진시의회가 십오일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제구십칠 회 제일 차 정례회 개회식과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김덕주 당진시의회 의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오성환 시장의 시정연설과 최연숙 의원 및 박명우 의원의 오 분 발언, 당진시 편성예산을 발표했습니다. 최연숙 의원은 천혜의 환경자원인 저수지를 활용한 친수공간 확보 제언에 나섰습니다. 오봉 저수지의 사례를 다른 저수지 개발에 참고해 자연 생태 체험 공간으로 조성한다면 정주 여건이 개선돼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매우 도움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박명우 의원은 수청지구, 수청 일, 이지구, 당진 이, 삼, 사지구 등 새롭게 도시가 만들어지면 여러 가지 기반시설이 필요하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통행로 건설과 지하도 추진 등 보행 환경 개선을 통해 주민 안전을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제이 서해대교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채택의 건과 위원 선임의 건이 진행됐으며 구월 이십일부터 구일간 시장 및 관계 공무원 등의 출석 요구의 건이 촉구됐습니다. 한편 당진시의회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행정사무감사를 위해 아홉 개의 현장을 방문해 시정 실태 확인에 나섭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현대제철에서 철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슬래그 골재를 복토하면서 강알칼리성의 침출수가 유출된 가운데 당진시 시민단체 대책위원회가 현대제철 정문 앞에서 진상규명에 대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슬래그란 철을 만들 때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현대제철은 슬라브 보관을 위해 유월 말부터 약 한 달 동안 슬래그를 작업했습니다. 문제는 지난 유월 말 많은 비가 내리면서 강알칼리성 슬래그 침출수가 인근 논과 석문호로 유입됐습니다.
인근 마을에는 악취가 진동하였고 농경지에 벼가 노랗게 변하는 심각한 피해를 보았다. 또한 하천에 말조개가 모두 폐사하였으며 석문호는 하얀 가루가 쌓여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했다.
이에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하면서 당진시 기후환경과 수질관리팀이 피에이치 농도를 측정한 결과 피에이치 십이 점 오이가 나온 겁니다. 피에이치 십이 이상이면 폐기물로 볼 수 있으며 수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시민단체 대책위원회는 유출된 침출수의 독성을 보여주기 위해 미꾸라지를 침출수에 넣어 직접 실험했는데요. 수초가 지난 뒤 몸부림치던 미꾸라지가 즉사했습니다.
우리 당진 시민은 현대제철의 범죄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피해를 보상하고 재발 방지를 요구한다. 또한 관계 당국은 이번 사태의 원인이 무엇인지 철저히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당진시 시민단체 대책위원회는 오염 슬래그 방류 사건의 진실규명을 위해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해 시민의 안전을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현대제철과 연결된 하천을 확인해봤더니 바닥이 하얗게 변해 있고 하천이 오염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현장 확인한 결과와 물환경 보전법에서 정한 그 규정에 따라서 저희는 현재 오염물질이 배출되고 있는 현 상황으로 인해서 공공수역의 오염이 가중되고 있다는 그 상황을 확인했고, 현재 그 사업자가 그 침사지 설치라든가 하는 조치들은 이행명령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행조치 명령과 더불어서 사업자에게 지속적으로 그 오염물질을 배출하고 있는 원인자가 되고 있는 슬래그에 대한 전량 그 회수를 저희가 계속 요청했습니다. 현재 그 계속 그 오염물질이 되고 있는 그 슬래그를 제거하고 있는 상태고, 현재까지 십만 톤을 제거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현대제철은 중화제를 투입하고 당진시의 이행조치 명령에 따르고 있지만 시민들은 안전을 위협받는 상황을 더 이상 타협할 수 없다며 분명한 대책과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슬래그에서 나오는 침출수의 피에이치 농도에 대한 법적 규정을 정하지 않은 것이 제도적인 미흡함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현재 슬래그와 관련돼서는 재활용 지침상의 피에이치와 관련된 정확한 규정이 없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생산된 슬래그가 현재 사용되더라도 지금과 같은 환경적인 피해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맞춰서 환경부에 이런 피에이치와 관련된 규정이라든가 좀 기존 규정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 기관의 관리감독과 수질검사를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과 더불어 시민들이 함께 감시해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철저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당진시가 충청남도 대회의실에서 석문 국가산업단지 내 입주 예정 기업인 동호 오토모티브와 유창 이엔씨, 부개금속 세 개사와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충청남도 여섯 개 시군과 열여덟 개사가 합동 투자협약을 체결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당진 석문 국가산단 구만 오천구백이십칠 점 오 제곱미터에 유치되는 총 투자 규모는 약 천이백오십억 원. 신규 고용 약 이백칠십여 명의 과감한 투자를 결정한 기업들의 원활한 활동을 지원하고 협력하는 내용을 담아 협약이 이뤄졌습니다. 당진 석문 국가산단의 자동차 범퍼 신규 업체인 동호 오토모티브가 칠백억 원을 투자해 이만 칠천구백오십육 제곱미터의 부지에 공장을 신설하고 모듈러 건축업체인 유창 이엔씨는 오백억 원을 투자해 육만 사백이십칠 제곱미터의 부지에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합금업체인 부개금속이 오십억 원을 투자해 칠천오백사십삼 제곱미터의 부지에 인천공장을 이전할 예정입니다.
한편 석문 국가산업단지는 엘엔지 생산기지를 포함해 약 백육십삼 개사가 입주해 있으며 분양률은 팔월 기준 육십육 점 육 퍼센트로 당진시는 민선 팔 기 내 분양률 백 퍼센트 목표 달성을 위해 다양한 지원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당진시가 제이십삼 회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해 당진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주관으로 사회복지 현장에서 헌신하고 있는 종사자들을 위해 롯데시네마 당진 일관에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구월 칠일 사회복지의 날은 사회복지 사업에 대한 이해를 증진하고 사회복지사업 종사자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사회복지사업법에 의해 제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이번 행사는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의미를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을 비롯해 김창희 민간위원장, 김덕주 당진시의회 의장 및 시의원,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당진시 사회복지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과 오성환 시장의 기념사, 김덕주 당진시의회 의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날 오성환 시장과 김덕주 의장의 이름 삼행시 이벤트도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당진시 지역사회 민간위원장을 맡고 있는 당진 남부사회복지관장 김창희는 앞으로 사회복지에 관한 많은 지지와 관심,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롯데시네마 상영관 입구 쪽에는 사회복지 감동 사진전이 마련돼 당진시에서 다양하게 펼쳐온 사회복지 활동들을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 없는 당진시를 만들어갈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이 하수 종말처리장 증설에 관련해 현장을 방문한 가운데 원당 일통 마을회관에서 주민들과 사업 현황을 공유하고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팔월 오성환 당진시장의 당진 삼 동 초도순방에서 건의된 하수 종말처리장 증설에 관련해 주민들이 면담을 요청하면서 간담회가 마련됐습니다. 이날 오성환 당진시장을 비롯해 김명회 시의원, 수도과 실국장 및 과장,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당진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공사의 위치는 당진시 원당동 삼백구십칠 다시 오 번지 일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공사가 진행됐으며 약 이 년간 이어질 예정인데요. 기존 일일 처리 능력을 삼만 톤에서 사만 톤으로 처리시설 확장 사업이 추진되면서 인근 주민들은 악취와 주거환경 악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주민들의 요구사항으로는 악취 발생에 심혈을 기울여 달라는 것, 악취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차폐숲 조성에 신경 써달라며 목소리 높였습니다.
또한 주민 피해 보상 차원으로 언급됐던 원당일통 마을회관과 경로당 신축에 대해 당진시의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당진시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사업에 따른 주민 요구사항이 충분히 반영돼 피해를 최소화하고 주민 친화시설 확충에 많은 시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당진시는 최근 건설기계 관리법 개정으로 건설기계 정기검사 미실시 건설기계에 대한 과태료와 조종사 면허 적성검사 미실시 과태료가 상향돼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정기검사를 미실시한 경우 위반기간이 삼십 일 이내인 경우 과태료가 기존 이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상향되며 삼십 일 이후 삼 일 초과마다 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상향되고 과태료 상한 금액은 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또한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 소지자가 적성검사를 받지 않을 경우 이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삼십 일 이후 삼 일 초과마다 오만 원씩으로 상향돼 최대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아울러 건설기계 정기검사를 받지 않아 검사 명령을 받아 진행된 검사에 불합격해 정비 명령을 받는 경우에는 건설기계 사용 운행 중지 처분을 받을 수 있으며 검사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건설기계 직권 말소까지 가능합니다. 시민들은 검사기간 내에 검사를 받아 불이익 처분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이십팔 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구월 이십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당진에서 개최됩니다.
넌 할 수 있어. 네. 파이팅!
한계를 넘어 열정으로 뜨거운 함성, 다시 뛰는 대한민국. 어게인 이천이십이 당진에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다. 제이십팔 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